안녕하십니까, 뉴스탐지기입니다. 전라북도 정읍시의 행정기관인 정읍시청에 나와 있습니다. 시청 건물 외벽에 좀 어이없는 문구가 있어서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정읍이 없었다면 우리나라 민주주의도 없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정읍이랑 민주주의랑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길래 이렇게 써놓은 건지 제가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읍이 역사적으로 의의가 있는 것은 동학농민혁명 최초의 전승지라서 현재는 동학농민혁명 기념관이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동학농민혁명은 대표적인 반일운동이죠. 일본은 아시아에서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의 역사가 가장 오래된 국가입니다. 그런데 반일을 하면 민주주의다. 누가 한 말인지 아십니까? 바로 김일성입니다. 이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말하고 있죠. 이렇게 국가기관 건물에 민주주의라는 단어를 선전용으로 이용하는 나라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북한이죠. 민주주의 표본인 영국과 미국에서 런던이 없었으면, 워싱턴이 없었으면 민주주의도 없다. 이런 선전 문구를 여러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민주주의는 국가가 아닌 국민과 시민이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어디에서도 국민과 시민이라는 단어는 찾아볼 수가 없죠. 국민 대신 지역사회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야말로 북한식 사회주의 인민공화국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라도 버전의 민주주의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